안녕하세요. 11월 13일 금요일, 어제부터 지금 이 시각까지 여러분이 지연이에게 부탁한 검색어 브리핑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검색어는 정형돈 씨입니다. 방송인 정형돈 씨가 당분간 모든 방송 활동을 중단하기로 했다는 소식이네요. 오래전부터 알아왔던 불안장애가 최근 심각해지면서 방송을 진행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어왔다는데 결국 제작진과 소속사 그리고 방송 동료들과의 상의 끝에 휴식을 결정하게 됐다고 하네요. 정형돈 씨는 현재 무한도전과 우리 동네 예체능, 냉장고를 부탁해, 주간 아이돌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해 큰 웃음을 선사해 주었었는데 정형돈 씨 기다릴게요. 빨리 나와서 돌아오세요.
이재성 슛! 들어갑니다. 이재성의 발끝에서 첫 번째 골이 터집니다.
어제는 스포츠계에서 기쁜 승전보가 많은 날이었네요. 먼저 WBSC 프리미어 12에 참가 중인 한국 야구대표팀이 베네수엘라와의 3차전에서 13대2 7회 콜드게임으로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입니다. 김현수의 2타점 2루타와 황재균의 연타석 솔로 홈런에 힘입어 나온 결과인데요. 프리미어 12에서는 준결승과 결승을 제외한 경기들에서 5회 이후 15점 이상, 7회 이후 10점 이상 점수차가 벌어지면 9회까지 가지 않고 콜드게임으로 경기를 마치게 된다고 해요. 대단하네요, 정말. 다음 소식은 한국 축구대표팀이 어제 있었던 2018년 러시아 월드컵 2차 예선 G조 5차전에서 4대0 대승을 거뒀다는 내용이네요. 이날 승리로 대표팀은 예선 5경기 전승, 18득 무실점의 압도적인 전적으로 G조 선두를 달리고 있네요. 앞으로도 쭉 저희에게 승리의 기쁨 주실 거죠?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계의 범위가 더 넓어졌대요. 명왕성의 약 3배 거리, 태양으로부터 약 154억 킬로미터에서 새 외행성이 발견된 건데요. 지구와 태양이 평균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인 것을 감안하면 어휴, 진짜 멀긴 머네요. 그러나 아직 이 물체의 궤도에 대해 알아내기까지는 1년 혹은 그 이상의 추가 관측이 필요하대요. 우주의 신비 대체 어디까지일까요? 비가 오네요. 오늘 내리는 비는 내일 오전까지 이어지고 오후에는 대부분 그친데요. 일요일엔 대체로 맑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흐린 날씨가 예상되고요. 이런 날씨엔 영화관 데이트 어떠세요?
주말에 볼만한 가장 핫한 영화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김윤석, 강동원 씨 주연의 검은 사제들과 다니엘 크레이그 주연의 007 스펙터입니다. 이 두 영화는요, 예매일 순위에서도 단연 1, 2위를 다투고 있을 뿐 아니라 절대적인 스크린 수와 상영 횟수를 독차지하고 있어서 예매만 서두르신다면 시간 맞춰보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마션, 이터널 선샤인, 스파이 브릿지, 다양한 장르의 영화들도 기다리고 있네요. 한 주간의 피로를 날려버리는 포근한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저는 여러분의 놓친 검색어를 들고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정지현이었습니다.